씨발.
네.
어, 뭐야, 형님 오셨어요?
아니 뭐요? 아니 그 동상 저 코스프레 한다면서.
뭔 코스프레요?
아니요?
안 해요.
저 사이버펑크 바텐더 액션 발할라에 나오는 그 질 코스프레 한다고
코스프레 한다며.
아니에요, 형님.
그러는데
어떤 개새끼가 그런 말을 해요.
저기 위에 아, 예.
<laughs> 너야?
왜? 그러지.
너지.
아닌데요.
아, 그래? 미안.
아, 아니 근데 그 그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게
뭘 잘 어울려요? 안 어울려요?
트윈테일.
있어.
뭐가 그게 있어요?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진 이름이.
내가 갖고 있는 거는 고추 하나와 불알 두 쪽 끝.
예. 아니 아니 근데 아니 봐봐. 아니 기다려봐. 보여줄게.
<laughs> 뭘 보여줘요?
보시면 아,
테일에다가 저거 싹 저거에서 어?
왜 이런 자를 갖고 있어요? 씹덩아.
뭘 심석이요. 아니 예.
형님, 여장 또 안 해요?
아니요, 신이시요. 근데 아니 그건 좀 있어. 저 여장은 퀄리티 같은 게 좋았는데 위상이나 이런 게.
가능할 것 같다. 아, 예, 예, 예.
근데 뭐, 뭐 뭐라고? 화장 같은 걸 안 해가지고.
아, 화장했으면 자기는 천상 여자였다.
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
아,
아, 예, 형님.
그런 건 좀 해보고 싶어. 그 아니 아니 그러니까
해보고 싶다고요, 여장을요?
뭐죠?
뭐냐면 코스프레 여장을 하는디 그러니까 옷 입고 화장까지 다 하고
영시 오십사.
아, 아, 완벽한 여장을 하고 싶다 이것이구나.
했는데 내가 봐도 예쁜겨. 네.
아니, 씨, 내가 그래도 남잔데 이게 어울릴 리가 하면서 거울 싹 보면서 이것이 바로 나? 이런 거 하고 싶다는 거죠, 형님? 이...
근데 지금 당장 할 생각 없어.
그 나성 형님 시청자 여러분들, 그 단가를 맞추세요. 나성 형님이 단가가 필요하시답니다. 여러분들 명분이 필요하시답니다.
예, 예. 하고 싶지만 그냥 하기엔 좀 그러니까.
예. 음.
음.